자, 오늘은 기하 벡터 음함수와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함수가 뭔지 정의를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양함수와 음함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우리가 번역에서 차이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영어로 이해를 하는 게 좋은데요. 양함수라는 거는 explicit function이고 음함수는 implicit fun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석을 보면은 얘는 좀 뚜렷한 함수고 얘는 분명하지 않는 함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음함수하고 양함수는 표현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얘가 함수다 아니라고는 판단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양함수는 함수가 되지만 음함수는 함수가 될 수도 있고 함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함수는 어떤 거를 표현하는 방식의 하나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양함수는 정의를 살펴보면은 한 변수가 다른 변수의 식으로 표현된 함수 형태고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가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보통 정리하면은 y는 fx 형태로 적습니다. 다시 말해서 y는 x제곱이다. 이게 바로 양함수 형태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음함수라는 것은 두 변수가 복합된 형태로 표현된 방정식을 말하는 거예요. 물론 함수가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하면은 fx, y는 0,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 1학년 때 도형의 방정식에서 많이 봤죠? 그래서 y를 x의 함수로 생각할 때 y의 x에 대한 음함수 표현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아까 전에 y는 x제곱이라고 배웠는 거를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y-x제곱은 0이죠. 그래서 요렇게 적어놓은 거를 음함수 표현, 요렇게 적어놓은 거를 양함수 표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얘는 양함수 표현으로 적어놓은 함수고 얘도 음함수 표현으로 적어놓은 함수입니다. 그런데 음함수 표현으로 적어놓은 함수가 아닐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음함수를 갑자기 왜 배우느냐라는 거를 궁금해 할 텐데, 양함수로 표현하면은 복잡한 도형의 방정식이 있을 거고 또 표현이 불가능한 도형의 방정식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웠던 원의 방정식은 위에 게 익숙합니까? 밑에 게 익숙합니까? 밑에 게 익숙하죠. 얘는 1을 좌변으로 넘기면 형태가 어때요? 음함수 형태입니다. 그죠? 얘는 y에 관해서 표현해버리면 얘는 양함수 형태입니다. 즉 플러스일 때는 상반원, 마이너스일 때는 하반원, 요렇게 해서 원이 이렇게 하나 그려지는데, 위에 표현하는 것보다 밑에 표현으로 하는 게 우리가 더 익숙하다는 거죠. 음함수로 표현하는 방법들이. 맞나요? 그 다음에 이런 곡선이 있어요. X제곱 더하기 3xy 더하기 y제곱은 0인데, 요게 이제 어떤 기울어진 타원 형태가 될 건데요. 나중에 대학교 때 가면 배울 건데, 얘네들은 어때요? 양함수로 표현할 수가 없죠. y에 관해서 어떻게 적겠습니까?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x제곱분의 4 더하기 4분의 x제곱 더하기 3분의 y제곱은 1이다. 이거 타원이죠. 요렇게 적는 게 편해요? y에 관해서 적어서 루트로 표현하는 게 편합니까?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2차 곡선들은 다 음함수로 표현하는 게 좋죠. 그런데 이 음함수로 표현된 도형의 방정식들을 함수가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음함수로 표현된 거는 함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y는 fx 형태, 쌤이 꼴 이래 적어놨죠. 꼴. 그래서 y는 fx 형태면은 양함수 형태, 모든 걸 좌변으로 다 넘기고 우변에는 0만 있으면은 얘는 음함수 형태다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자, 음함수 형태를 이제 미분을 할 건데요. 음함수 미분법은 사실은 미적분 2에서 합성함수 미분법을 배워야 이해가 되는데, 사실 미적분 1에서도 이미 선생님들이 많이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면서 볼게요. Fx, y는 0, 이게 음함수 형태죠. 얘를 y를 x의 함수로 생각하고 각 항을 x에 대하여 미분해서 dy dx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디에 많이 쓰이냐 하면은 y는 n승, 이게 만약 n이 1이면은 우리가 y에 관해서 표현하는 건데 n이 1이 아닌 지수가 1이 아니버리면 여기에서 이제 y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렇게 포함된 함수를 미분할 때 많이 쓰인다라는 겁니다. 그런 함수 또는 식을 미분할 때 얘는 함수가 안 되니까 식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무슨 말인지. 자, 선생님 예를 갖고 왔습니다. 예, 요것만 잘 이해하면 돼요. 이것만 이해하면 이번 영상은 성공한 겁니다. 방정식 xy 빼기 x제곱은 2y다. Dx, dy를 구하여라. 그럼 얘를 x에 관해 표현해야 되죠. 그럼 x에 관해 표현할 수 있습니까? X 표현할 수가 없죠. 그래서 x를 y 함수로 생각합시다. 그러면 x를 y 함수로 생각하고 각 항을 y에 대해서 미분해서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하여 구해봅시다. 자, 그럼 잘 봐요. 어려우니까. 처음 보니까 낯설 뿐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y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뜻은 d dy를 연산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ddy를 요게 항, 요기 항, 요게 항에 각각 이렇게 붙여요. ddy, ddy, ddy 이렇게 붙였죠? 여기까지 됐죠? 두 번째, 얘를 미분해야 돼요. 근데 x는 y의 함수고 y는 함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는 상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를 함수 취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게 이제 곱미분을 써야 되는데, 왜냐하면 두 함수가 곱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쓰는 곱미분인 건 앞에 거 미분하고, 그러니까 요렇게 미분한 겁니다. 뒤에 거 놔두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한 거. 요게 파란색 곱미분이고, 빨간색은 얘를 y에 관해서 미분해야 하는데 y가 아니죠. 그래서 얘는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얘를 x에 관해서 한번 미분해주고 그 x를 다시 y에 관해서, 다시 말해서 원래 의미는 아니지만 얘가 이렇게 약분된다 생각한다면은 요렇게 한번 보면 이게 똑같은 게 되죠.
맞나요? 쭉 한번 당겨볼까요? 맞죠? 그래서 요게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이고 얘는 곱미분법이 들어가는 겁니다. 합성함수 미분법은 어떤 게 내가 세모에 가서 미분하고 싶다. 난 이 동그라미가 세모 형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동그라미 형태로 했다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합성함수 미분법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왜냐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다시 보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그대로 dx dy가 되고 얘는 y 그대로 오고 얘는 미분이 가능하죠. 얼마입니까? 미분해서 1 되는 거죠. 얘는 미분이 가능하죠. 그래서 얼마 됩니까? 2x가 되죠. 얘는 2x가 되고 얘는 그대로 dx dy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dx dy 간에서 묶으면 y하고 마이너스 2x가 이렇게 묶이죠. 그 다음에 x를 우변으로 넘기면 2-x. 그래서 얘를 나눠주면 이렇게 되는데 나눌 때는 항상 0이 아니다. 요 멘트가 꼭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dx dy를 이렇게 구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런 겁니다. 얘를 x에 관해서 푼 다음에 미분해도 되지만 x에 관해서 표현, 즉 양함수로 표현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미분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분명히 접선의 기울기 미분이 가능한 형태라면은 도함수를 구할 수 있어야겠죠. 예를 들어서 x제곱은 y다. 얘를 dy dx를 구하라 그러면 정말 쉽죠. 얘는 2x죠. 맞나요? 근데 x제곱 y는 0에서 얘를 얘는 양함수 미분법으로 했지만 얘를 음함수 미분법으로도 dy dx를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얘를 dy dx를 구하면 얘는 ddx x제곱, 얘는 ddx 이렇게 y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얼마 됩니까? 얘는 2x가 되고 얘는 dy dx 그대로 되니까 어때요? dy dx는 2x 그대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얘를 양함수로 미분하는지 음함수로 미분하는지 이렇게 자유자재로 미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얘를 활용할 건데 쌍곡선 위에죠. 쌍곡선 위, 이게 마이너스면 쌍곡선 위의 점이라 했습니다. 아마 예제 뒤에 예제는 밖에 점도 있을 건데 항상 위의 점인지 아닌지를 꼭 확인하세요. 위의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럼 쌍곡선이 대충 뭐 이렇게 그려졌다 칩시다. 그러면 6, 마이너스 4에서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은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죠. 요 놈의 방정식 구하라는 겁니다. 한번 봅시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접선의 기울기를 찾으면 되겠죠. 기울기만 찾고 요거 딱 대입하면 끝나는 거니까. 그럼 기울기를 찾는다는 뜻은 dy dx를 구해야 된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ddx를 항 3개 취해줍니다. 자, 다시 말해서 dy dx, x는 6, y는 마이너스 4를 대입한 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자, 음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얘를 ddx를 하나, 둘, 세 개 항에 취해줍니다. 그럼 여기 취해주면 얼마 되죠? 여기 미분이 되니까 2x분의 2x 나누기 4가 되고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미분이 바로 안 되죠. 이 y제곱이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얘는 dy 2분의 y제곱 dy dx 이렇게 적어주는 게 합성함수 미분법이에요. 그럼 얘는 미분이 가능하죠. 얼마입니까? 얘가 2y 되죠. 이렇게 2y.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적고. 알겠습니까? 결국에는 음함수 미분법은 합성함수 미분법을 알아야 풀 수가 있다. 그럼 여기서 이제 dy dx에 관해서 정리를 해주면 요거 요렇게 나눠지고, 맞나요? 그래서 dy dx는 2y분의 x다. 얘를 분수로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x는 6, y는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여기 나오죠. 그럼 결국에 얘가 접선의 기울기라는 겁니다. 접선의 기울기 알고 지나는 점 아니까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아까 구했던 기울기하고 지나는 점 요걸 대입해서 이렇게 구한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쌍곡선에서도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 미적분 1에서 3차 함수, 2차 함수에서 구했는 것처럼 충분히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 배운 내용까지 예제 문제를 요약하고 풀이해오고 공부를 좀 많이 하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